넷플릭스 드라마 광장 재밌게 보셨나요? 우연찮게 제가 최인훈 소설 광장을 최근에 읽고 넷플릭스 광장을 접하게 되었는데요. 혹 웹툰 작가가 소설 광장에서 모티브를 얻었나 싶어 연관관계를 찾아봤는데 두 작품은 아무런 연관이 없고 다만 제목만 같을 뿐이더라고요. 소설에서 광장은 육이오 이후 분단된 남한과 북한의 광장을 모두 경험한 화자가 남북한 광장에 대한 환멸을 느끼고 제삼 국으로 가게 되는 회피형 광장이라면, 드라마에서 광장은 주인공 남기준이 여의도 광장에서 마지막 혈투를 다투던 날의 장소로서의 의미가 있는 것 같았어요. 찾아보니 원작 웹툰에서는 마지막 여의도 광장에서의 이야기가 제목이 되었다고 하더라고요. 개인적으로 저는 느와르 장르를 좋아하지 않고 소지섭 배우에게도 특별한 불호가 없는데요. 그런데 등장인물에 이준혁 배우가 있기에 시청을 시작했어요. 아마도 특별 출연인 것을 알았다면 시청을 망설였을 것 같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앉은 자리에서 꿈쩍 않고 칠 화를 몰아볼 정도로 몰입도가 너무나 좋았는데요. 빠른 전개가 무엇보다 마음에 들었고 심플한 스토리라인도 좋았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소지섭 씨의 연기에서 존윅의 키아누 리브스가 떠오르며 우리나라 배우들도 육십 세까지 액션 배우를 할 수 있겠구나 생각하며 재밌게 시청을 했습니다. 아직 시청을 하지 않으신 분들에게는 후회하지 않으실 작품이라고 추천드리고 싶고, 특히 저처럼 느와르 입문자들에게는 강추하고 싶습니다. 간단한 스토리를 말씀드린 텐데 스포일러를 하지 않는 선에서 등장인물만 간단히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스토리라인은 굉장히 심플합니다. 범영동파 오회장을 중심으로 이인자 이주훈과 구봉산이 있습니다. 이주훈에게는 넘사벽 남기준이 있는데요. 어느 날 남기준이 오회장의 아들을 죽이고 이로 인해 어쩔 수 없이 이주훈과 구봉산은 쿠데타를 일으킵니다. 그렇게 둘은 오회장을 하루 만에 제압해버리지만 같은 일이 반복되지 않게 둘 사이에 규칙을 하나 만듭니다. 사고를 치면 무조건 그에 상응하는 대가를 치른다 라는 규칙과 함께 오회장의 아들을 죽인 남기준 다리에 아킬레스건을 스스로 자르게 하고 은둔하며 지내게 합니다. 그렇게 모두 각자의 자리에서 십일 년이라는 시간 동안 서로의 규칙을 지켜가며 주훈그룹과 봉산그룹을 성장시키며 미래를 준비하고 있었습니다. 각 그룹에는 아들이 한 명씩 있는데 자신의 손에 피를 묻히기 싫어하는 이주훈은 자신의 삶을 아들에게 물려주기 싫었기에 아들을 검사로 키워내고 자신의 그룹의 이인자는 남기석으로 생각하고 남기석은 기대에 부응하며 조직과 그룹을 성장시키는 역할을 성실히 수행합니다. 반면 봉산그룹의 장남은 사고만 치고 다니는 망난이지만 구봉산 회장은 못난 자식이어도 내 자식이다 라는 생각으로 아들을 감싸기만 하는데요. 어느 날 남기석이 구봉산의 아들에 의해 죽게 됩니다. 남기석은 남기준의 동생이었고 남기준은 동생을 위해 십일 년을 캠핑장에서 은둔하며 지내다가 동생의 석연찮은 죽음에 대한 복수를 시작으로 드라마는 전개됩니다. 남기준이 동생의 죽음에 대한 실마리를 찾아주는 곳이 엔클린이라는 회사인데요. 엔클린은 죄를 저지른 사람과 죄를 저지른 사람 대신 처벌을 받고 그에 상응하는 대가를 받을 사람을 중개해주는 서비스 회사입니다. 이 과정 중에서 남기준이 킬러들의 대상이 되는 것은 영화 존윅에서 보아왔던 이야기와 매우 유사합니다. 영화 존윅은 콘티넨탈 호텔에서 룰을 어기고 살인을 저지르면서 파면당하고 최고회의를 통해 최고의 현상금이 걸리며 전세계 청부살인 업자들이 존윅을 쫓아다녔는데요. 내용이 차용되었음을 알고 보는데도 식상하다는 생각이 들지 않도록 연출을 재미있고 속도감 있게 하여 저는 지루하지 않았습니다. 더욱이 드라마 중후반으로 가면서 단순한 줄거리를 어떻게 극복할 것인가 궁금하던 찰나 차영도라는 인물이 양념이 되어 주어 후반부까지 이야기를 탄탄히 끌어나가는 힘이 되어줍니다. 차승원의 분장이 작년 디즈니 오리지널 드라마 독선에서 임상가 닮았더라고요. 안경 낀 모습과 살짝 느릿한 말투는 닮았지만 캐릭터가 완전히 겹쳐지진 않았어요. 차승원 배우 외에도 굵직한 배우들의 출연이 보는 눈을 즐겁게 해주었는데요. 느와르 찐팬들은 광장이라는 드라마 어떻게 보셨는지 궁금하네요. 댓글 달아주셔서 함께 이야기 나누면 즐거울 것 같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